안녕하세요. D.O. Sisters TV의 연경입니다. 제가 이걸 동영상을 켠 이유는 저 하늘이 너무 예뻐서요. 아니, 잠깐만.
아, 난 같이 보자.
너무 예쁘잖아. 완전 구름같이.
아, 나랑 같이 보자.
아니, 실제 보면 진짜 예쁜데요. 근데 이게 지금 기계라 가지고 조금 그런. 아, 알았어요. 잠깐만 기다려. 기다려. 완전 예쁘죠?
우리 못할 안 보여줘.
요거 특히 요거 진짜 예뻐.
우리 보여줘시만.
자, 연서. 안녕하세요. D.O. Sisters TV의 연서입니다.
아, 왜 다 아니 보여?
구름. 언니 안 보인다. 언니 구름만 보인다. 구름만. 어, 예쁘죠? 너무 예쁘다니까 진짜. 이게 실제로 보면 진짜 예뻐요. 와, 진짜 예뻐가지고 제가 이거를 켰잖아요.
아, 왜 다?
아, 참. 저 연서가 자꾸 나오고 싶어 하네요. 연서가 떼쓰는 것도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. 알겠죠? 그럼 안녕. 안녕. 아, 저는 여러 채널을 할 것 같아요. 뷰티 채널, 그다음에 약간 이런 거 신기한 거 있잖아요. 왜 막 이런 거 예쁜 거 그런 것도 할 생각이고 영어 책도 하고 막 두루두루 할 거예요.
할게요. 바이바이.
그럼 안녕.
안녕.